오늘은 말이 안 되긴 하는데 오늘 전 여친 만나러 갑니다. 제가 이십 대 중반 때 그 사귀었던 그 타투이스트에서 만났던 여자인데 <laughs> 오사카에 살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제 유튜브 보고 연락이 닿아가지고 육 년 만에 만나러 갑니다. 여튼 가보겠습니다. 진짜 졸라 덥다. <laughs> 벌써부터 더워. 아, 말이 안 되는데? 진짜 지금 의자가 졸라 뜨거워요. 편의점 잠깐 갔다 왔다고. 와, 씨. 어우, 진짜 뜨거워. 자전거 주차하고 병문안 갔다 오겠습니다. 아, すいません。그友達お見舞い来ましたけど。
お名前わかりますか？井口さん。
はい。
はちにに号室。
はちにに号室、はい、あれ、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そこの曲がったところに
あ、なんかこれ持ってなくても大丈夫ですか？
大丈夫です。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디로 들어가야 되지? 아하하, 안 돼.
上に参ります。 Going up. はち階です。 eighth floor.
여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임시.
어, 여기.
여기야?
어, 저쪽으로 열리는데? 가운데. 아, 여기. 여기로 열려.
아니, 어디로 열린다는 거야? 야, 너 왜 이렇게 폐인이야?
아, 폐인이지. 화장을 못하는데. Thank you. 어, 많이 사왔네?
뭘 좋아할지 몰라가지고.
내 비상식량, 저녁에.
뭐 하세요, 여기서? 얼굴 쓰지도 못하겠네, 얘. <laughs>
아, 폐인인데 못 쓰지.
어.
모자이크 해줘야지.
<laughs> 너 얼굴 못 쓸 것 같아, 지금.
아, 진짜 앞머리도 못 자르고 갑자기 입원해가지고.
근데 이거 다 읽을 수 있어?
일주일.
어. <laughs> 너 일본어 잘해줬구나.
원래 잘했어.
뭐래, 너 개 못했잖아, 옛날에.
뭘 개 못했어요. 그때도 했는데.
너 그때 개 못했잖아.
뭔 소리야. 그때도 했는데.
그때도 하긴 했는데 못했지, 그때는.
아, 못하진 않았어. 아, 못하진 않았어.
못했어. <laughs> 아니, 타투가 왜 이렇게 많이 늘었어? 야, 근데 오랜만에 본 것 같지가 않아. 그냥, 그냥, 그 뭐지? 해외에서 각자 살다가 갑자기 만나는 느낌이야, 지금.
그렇긴 해.
어.
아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laughs> 병약해졌어?
아니야?
<laughs> 그렇게 건강하던 애가.
아, 나이 드나 봐.
너 나이 먹었지? 지금 스물다섯이지? 스물일곱?
스물여섯이지.
일본 나이로? 한국 나이로?
한국 나이. 내 나이 만 나이 적혀있어. 이십사 년 십일 개월.
이천 년생이었네.
이천 년생이지.
많이 변했냐 나?
똑같은데?
다행이지. 아, 다행이란다.
왜 다행이야? <laughs> 뭐가 다행이야?
<laughs> 다행이래 얘기하고 있어.
다행이네 왜 나한테 물어봐? 난 지금 폐인이라 그래. 진짜 급하게 입원해가지고 다, 다 사다 주고 이렇게 돼.
다행이네. 그래 친구 있어가지고. 그래 너 왜 일본에 살고 있냐?
일본에 살고 있냐라 그러면 뭐 얘기해.
아니 그냥 너무 뜬금없어가지고.
물론 나도 작년 삼월에 왔다가 계속 병원에서 통역일 했었어.
어.
병원에서 통역일 하다가 이미 그 생활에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일본 가는 거 아예 포기하고 있다가 어느 순간 또 갑자기 꿈 꿔가지고 아, 나 그냥 일본 가야겠다.
음. 음.
일본 가서 살아야지 이러는데 이제 와서 가기에는 너무 유학 가기에는 좀 그렇고 오월 와서 연장했지. 취- 취업 비자 받아가지고.
아, 너한테 취업 비자를 주네. 물 마셔도 되냐?
응, 종이컵 써. 돌아가가지고.
어, 보자 빵 만드는 애였는데.
헐, 맞다. 나 그때 빵 만들고 있었네.
어. <laughs> 술 먹고 지각하고.
아, 대박. 근데 여기서도 빵 만드는 걸로 취업했었어. 카페에서.
너 언제까지 입원하냐? 며칠까지?
짧으면 칠 일, 길면 십이 일을 그랬으니까 앞으로 오 일은 더 있어야 될 텐데.
근데 입원비 엄청 비싸다는데 일본?
맞아. 근데 여기도 보험증 있으니까 한국이랑 비쌀 것 같은데? 아니, 근데 한국보단 조금 비쌀 것 같긴 한데.
음.
내가 지금 B에 사 인실이어가지고 일 일에 이건데 보험증, 보험 그, 그거 하면 삼십 퍼센트는 다 가져가니까 이게, 이게 기준, 기준 정상되는 게 최고 높아도 영 점 삼오가 정상인데 내가 삼십칠 점 사 나온 거야.
일 <laughs> 만 육천오백엔? 어. 어. 뭐, 뭐 정상이야? 어. 근데 왜 높은 건 줄 알아? 이유가?
아니? 일주일 전부터 아파왔는데 방치해놨다 와가지고.
난 처음에 네가 그냥 귀찮아가지고 안 만나는 줄 알았어. <laughs> 그래, 어.
나 진짜 아팠어.
그래가지고 아 뭔가 그래 오랜만에 갑작스럽게 연락하기도 했었었고 그치 뭐 구, 구, <laughs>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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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봐도 되겠지 싶어가지고 귀찮아가지고 안 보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입원했대.
존나 아팠어. 이거 안 보여? 진짜 개 아팠어. <laughs> 진짜 아팠어.
말하지 그랬어.
아프다 말했잖아.
아니 그, 그 뭐지? 약간 이렇게 아픈 줄 몰랐지. 난 그냥 단순히 그 감기에 열난 건 줄 알았어.
근데 그때도 나도 그런 줄 알았어.
응.
그래서 그냥 참았던 건데 이렇게 나올 줄 나도 몰랐지.
그냥 난 네가 <laughs> 오사카에서 너랑 여기 이러고 있는 게 진짜 어- 어이가 없어 그냥.
딴 데보다 오사카가 좋아서 오사카 왔지 바로. 나는.
그거, 그건 그러긴 했어. 나도 다른 곳 여행하다가 왔는데 오사카가 제일 재밌네라고 싶어서 왔는데 막상 살아보니까 오사카가 너무 쪼만해.
응. 아, 좀 작긴 해.
<laughs> 맞아.
도쿄가 넓지. 적당히 해야지.
나는 딱 타투 현타 와가지고 그래서 타투 그만 일단 타, 타투 쉬고 그러고 이제 일본 왔지.
응.
작년 팔월쯤에 부터 타투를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 엄청 고민하다가 무슨 일 하지 해가지고 이제 그래서 아 해외 생활 한번 해보고 싶은데 해가지고 잠깐 생각 정리할 겸 와볼까 해가지고 그래서 그냥 작년에 오사카에서도 그냥 타투 했었었어.
응.
그래서 원래 일본 오러 와가지고 타투를 계속 할라 했었다가 타투를 접고 다른 일 하려고 온 건데 타투를 일단 좀 그냥 쉬자 해가지고 타투 안 하고 있어.
어. 응. 응.
너 근데 입술이 왜 이렇게 이거 두꺼웠냐?
보통 응. 어.
<laughs> 기억이 안 나.
원래 두꺼웠어. 아파서 부은 거 아님.
아 그러니까 아파서 보는 줄 알았어.
아니야. 근데 난 자고 일어나면 입술이 더 붓긴 해. 눈 붓는다기보다 전체적으로 입술이 부어.
기억이 안 나. 네 자고 일어난 모습.
기억 안 나지 당연히. 그 몇 년 전인데. 아, 난 병자 같아.
너 병자야 지금. <laughs> 왜 아픈 모습으로 보이냐고. 어? 오랜만에 만나는데.
나도 입원할 줄 몰랐다.
리얼.
갑자기 응급실 실려가더니 입원하래. 그리고 진짜 갑자기 십 분 십오 분 만에 삼십팔 점 오로 막 올라가 갑자기. 그러면 이제 오한 오면서 막 부들부들 떨면서 이거 바로 바로 코로 이거 눌러가지고.
아니, 아니 왜 이렇게 갑자기 <laughs> 불쌍해졌어.
불쌍한 거야 지금. 나도 내가 이 지금 이러고 있을 줄 상상도 못했네.
그러니까.
그래서 아까 아빠랑도 전화했는데 아빠가 자꾸 너무 걱정하면서
음. 걱정하지.
엄마랑 아빠랑.
오빠들도 걱정하겠다, 야.
응, 그래가지고
니를 만나니까 기억이 나. 원래 <laughs> 기억이 하나도 안 나다가 나뭇잎 하나 가져올 걸. 아깝네.
마지막 입새?
어.
난 진짜 애들한테도 그래서 얘기했어. 창가 자리 줘가지고.
그니까 나 이거 창가 보고 <laughs> 이거 잎 하나 가져올 걸 그랬나 싶었어.
어. 진짜 아니 진짜 경치는 <laughs> 너무 좋은데 마지막 입새 같다고.
어, 그니까 또 하얀 거 입혀놔가지고.
아 이거 내가 갖고 온 옷이야.
아 그래?
병원복 아니야.
<laughs> 나 이거 환자복인 줄 알았어. 지금 보니까 푸마라고 써있네.
환자복이 렌탈해야 되는 거야.
아 진짜 그것도 렌탈이야?
응, 근데 굳이 렌탈 안 하고 내 옷 입어도 되는 거면은.
그치 그치.
아, 근데 밥 너무 잘 나오더라.
음, 맛있어? 다행이네.
밥 맛있어. 짜증나.
원래 입원하고 나면 살찌는 거 알지?
아, 왠지, 아, 근데 뭐 어쩔 수 없지.
어. 나 작년에 나도 입원했었어. 건나 교통사고 나가지고.
응. 한국에서?
음. 나 오토바이 타다가 그 뭐지? 김 여사가 나 이렇게 가는데 옆에서 이렇게 쳐가지고 그거 이제 사 차선 도로였었거든? 근데 이 차선에서 사 차선으로 이제 우회전을 해버린 거야, 걔가.
어,
그래서 내가 옆으로 날아갔어. 그래가지고 그때 <laughs> 나 너무 날아갔는데 그 진짜 그 블랙박스를 나 못 봤었거든? 근데 우리 부모님하고 경찰하고 보험사고 다 봤는데 내가 이렇게 <laughs> 날아갔대.
어. 아, 진짜?
어. 그랬는데 존나 웃긴 게 골절이 하나도 없는 거야.
어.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 입원을 하긴 했었는데 그 밥이 무슨 아, 아침 여섯 시부터 다 자꾸 갖다 주는 거야. 막 깨우는 거야.
그니까.
밥 먹으라고.
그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밥, 밥 먹고 좀 누워있다가 한숨 자고 딱 일어났는데 갑자기 또 문 열어. <laughs> 점심 먹으라고.
맞아, 그치? 맞아, 지금 나도 계속 그래.
음, 음. 얘는 아직도 피카츄를 좋아하네.
나 어디 피카, 어?
진짜 그때 포켓몬고 되게 개 많이 했었었는데.
포켓몬고 난 진짜 가끔 생각날 때 할로윈, 이, 할로윈이거나 하면은 피카츄 코스프레해서 오니까 그거 무조건 얻으려고.
어, 이거 피카츄 맞아. 코스프레 나오잖아. 어. 기억 안 나. 그냥 헤어져, 헤어져가지고 포켓몬고 친구 삭제한 것만 기억나.
나 근데 나 방금 얘기해줘가지고 알았어.
어,
나 그래서 그 뒤로 선물 교환 못 해가지고.
어. 야, 진짜 이거 병원 여기 하나도 안 좋다.
왜?
어떻게 주변에 포켓스탑 하나가 안 열리냐? <laughs> 여기 병원 개구대기야. 병원 바꿔라.
병원을 어떻게 바꿔?
<laughs> 아니, 병원 바꿔서 포켓스탑도 없고 체육관도 없잖아, 여기.
어, 됐다.
한번 보자.
우와.
아, 저거 받침대 세워놔야겠다.
아, 입술 개 불어탔네.
뭐라, 입술 개 뚱뚱하다니까. 난 네 흑역사 영상 하나 있음.
왜 아직도 있어? 왜, 왜 아직도 있어?
아, 엔드라이브에 있던데 네 입 닦는 사, <laughs> 네 입 닦는 영상.
아, 나 뭔지 알 것 같아.
<laughs> 뭔지 알 것 같지?
아, 뭔지 알 것 같다.
어,
아, 그 이 닦는 거 들으니까 알 것 같아. 나 개 취했을 때 아니야.
맞아.
근데 나 말 잘 들었어, 취했을 때. 아, 맞아. 근데 말 잘 듣잖아.
근데 개취해가지고.
ももさん、ちょっと点滴つながしてもらいますね。
하이. 아이.
나도 이거를 얼마 전에 알았거든?
응.
내가 네이버 아이디를 이때 이후로 다른 아이디를 쓴단 말이야. 근데 이제 이- 나도 이제 핸드폰 영상 옮기려고 엔드라이브에 좀 저장해야겠다 싶어가지고 딱 들어가는데 네 사진이 다 있는 거야.
그거 원래 오랜만에 들어가.
이거 봐봐, 네 사진 다 있어.
어, 그렇네.
네 고등학교 때 사진 있어.
와, 나도 없는 사진을 갖고.
와, 와, 리얼 개 추억 돋네. 나 이 샵 진짜 오랜만에 봐.
아, 나도 보니까 생각난다.
타투샵. 어,
확실히 사진이 엔드라이브가.
위험해.
응.
왜 잠만보랑만 지금? <laughs>
그러니까 너 오빠, 내가 오빠한테 물어보고 싶은 것 같아. 자꾸 왜 잠만보한테 깔리는 것만.
헤어져 있었어도 하, 하는 짓은 똑같았었네 그냥. <laughs>
그러니까 동물에서 심지어 아까 이십삼 년 일월이라 하지 않았어?
음.
나 이십삼 년 일월이었어.
아 진짜로? <laughs> 하는 짓이 똑같아.
오빠 이때부터 디자인 막 찾고 이랬던 거.
어, 나도 그랬음.
어.
어. 확실히 공통점이 많긴 했었어.
응. 아, 이따가 또 밥 먹어야 돼.
밥 몇 시에 다섯 시에 주냐?
다섯 시에 줄걸?
네 밥 뺏어 먹고 네 굶기고 가야겠다. <laughs>
안 돼, 밥 먹기 전에 가.
아니, 니, 니 그 뭐야, 어? 너 살찐, 살찐 거 같다고, 어, 찡찡거리잖아. <laughs> 내가 다이어트 도와준다고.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그럼 난 내 식비 굽고 개좋지. 난 여기야.
아,
이제 가보겠다고. 좀 쉬었다가 밥 잘 먹고, 퇴원 잘 하시고.
네. 네. 배고파졌다. 완쾌해서 봅시다.
네, 왕피에서 봅시다.
네, 빠이빠이.
빠이빠이.
가는 것 때문에.
아니, 병원이 저쪽이야, 바로 앞에.
어?
어, 나 병원 갔다 왔잖아, 오늘.
아, 그럼 운동 갔다 온 거 아니에요?
밤에 병원 갔다 왔어.
아, 맛있잖아요.
맛있다, 근데.
<laughs> 뭐 드실래요?
모르겠어.
사실 형 운동 안 했으면 그냥 맥도날드 가서 햄버거나 한 세트 먹을까 했었는데.
맥날 먹을까? 일본 맥도날드 뭐 드라이브스루처럼 생겼냐?
아, 여기 맥도날드가 좀 유독 좋더라.
아, 드라이브스루네. 저, 저 드라이브스루로 써있네.
응.
어.
아, 그러네.
<laughs> 어, 개맛있어 보인다, 버거.
드라이브. 뭐야?
야, 비크매크라고 있는데? 야, 일본 단품 빅맥 사백팔십 엔이야. 아, 맥치킨 맛있지. 야, 맥치킨 단품이 백구십 엔이야.
잠시만.
한 햄버거 한 네 개 먹어도 되겠는데? <laughs> 저 종류별로, 근데
얘는 얼마지? 오, 얘도 이백이십 엔이네? 왜 이렇게 싸요?
햄버거 짱나 보지?
진짜?
천이십 엔이라고?
응.
그러면은 십이 엔만 주면 되는 거 아니야? 영은 숫자가 아니니까?
그 가운데 있는 영이랑 그 다, 다 넣어야죠.
어. 그럼 백이 엔 줄게.
어제 왜 마마한테는 안 그랬어요? <laughs> 그래서 형 얼마를 얻는 거야?
<laughs>
아이.
이것도 천이백 원이거든? 거의. 아니, 그러니까 숫자로 따지면 똑같잖아.
천이백 원이잖아요.
숫자로 따지면 이게 더 높아.
달라 달라. 달라 지갑이야.
숫자, 숫자만 보면 이게 더 된다고.
아니야, 아니야. 원치 않아 나도. 달러 쓸 일 없어.
<laughs> 아, 엔화 쓸 일 있는데. 아, 야, 야, 돈 다 뜯어가네.
형, 나도, 나도 엔화는 써야 돼.
야, 여기.
아, 괜찮아.
<laughs> 나도 괜찮아.
<laughs> 진짜 양아치.
아, 천이십 엔 나왔다며.
아, 맞네.
어.
네.
개 맛있겠다.
이게 제 거 아니에요?
맥치킨 두 개 시키지 않았어? 아, 스파이스 두 개 시켰지?
네.
야, 근데 생각보다 막 엄청 작진 않은데?
그러니까.
<laughs> 야, 크다.
그러니까.
어, 한 네 개 시켜도 됐, 됐겠는데?
버거 네 개?
어. 그거 다 먹었을 것 같은데?
뭐예요?
어? 나 항상 이렇게 먹는데? 왜?
좀 살면서
어.
살면서 이렇게 먹는.
아, 나 참깨 알러지 있잖아.
아, 맞네.
어.
<laughs>
나 그래가지고 참깨빵 왜 만드는지 모르겠어.
아, 잠시만, 잠시만. 이거 사진 찍어야 돼.
<laughs> 왜 찍냐고 이런 거를.
바로 인싸이다. 어, 오늘 레전드인데?
내 친구들은 나를 이제 알고 있으니까 그런데 처음 본 애들은 뭐 하는 짓이냐고 존나 물어봐.
응.
음,
근데 진짜 이렇게 먹는 사람 처음 봤어.
음, 대박이다.
백구십 에?
백구십 엔?
아침, 점심, 저녁 세 개 먹어도 육천 원, 육천 원도 안 해.
음. <laughs>
진짜 다시 상상하니까 너무 웃기다.
어?
그냥 포장지 열자마자 빵 이거 존나 떴는데.
<laughs>
난 뭐, 진짜 뭐 하나 했어. 살면서 처음 보는 광경이었어, 그거는 진짜로.
근데 일본은 양배, 양상추?
네.
가 진짜 잘 들어가 있다.
아, 그리고 되게 신선해요, 양상추가.
음.
아, 한국 거는 너무 다 막 시들시들해가지고 막 먹으면 죽처럼 돼 있는데 아삭아삭해.
좀 죽어있잖아. 음, 음,
근데 얘도 이백이십 엔에 이 정도면 진짜
음. 왜? <laughs>
오늘 진짜 살면서 이렇게 먹는 사람 그냥 처음 봐, 그냥.
아니, 나 원래 이렇게 먹어.
누가 감자튀김을 이렇게
나 원래 이렇게 먹어.
치킨 스낵랩도 아니고 감자튀김을 그런 거 먹어요.
나 이렇게 먹는 사람들 처음 보는데, 애들 다.
응, 저도 처음 봐요.
음.
근데 진짜 바삭바삭하다, 감자튀김.
그러니까, 감자튀김 이렇게, 이거 생각보다 안 짜다.
응.
와, 저, 야, 빵 바꿀래? 위에랑 밑에랑?
아, 응.
<laughs> 밑에 빵, 아래 빵. 음, 맛있다.
소스가 진짜 맛있지 않아요, 그거?
음.
근데 한국 맥치킨이랑 일본 거랑 소스가 다른 것 같아요.
맞아, 달라.
응.
야, 나는 항상 그 뭐지? 참깨를 이거 먹, 먹으면 이제 혹시나 모르니까. 그래서 나는 내 친동생이 맨날 이렇게, 이렇게 바꿔주거든.
음, 위아래로?
어, 위아래 빵을. <laughs> 말해도 어차피 까먹고 그냥 만들어준 사람도 많으니까 습관 때문에.
뭐 탄수화물 덜 먹고 좋지 뭐.
또 이렇게 살다 보면 또 물가가 또 싼 거 같기도 하고. <laughs>
그러니까 일본이 <clears throat>
이상해요. 약간 이게 물가 기준이
어, 싼 거는 존나 저렴하고 비싼 건 존나 비싸.
비싼 것도 존나 비싸.
어.
근데 약간 공산품 같은 게 좀 비싼 거 같아.
음. <laughs> 아니, 어디로 가는 거야 대체? <laughs> 우버이츠만 그게 계속 따라댕겨. <laughs> 어, 좋다 여기. 어. 열로 와. 그 울퉁불퉁한 길로 안 가고. <laughs> 사실 힘들어. 하체 운동 안 해도 돼. <laughs> 아, 야, 야, 뒤지겠다.
뭔가 이 정도면은 괜찮은 거 같아.
휴. 아, 허벅지 불타는데 막 그냥 저거 올라왔다고?
아, 형 집 쪽이 제일 힘들어.
<laughs> 아, 거기 나 오르막길? 거기 더 쉽던데? 너 오늘 거기로 올라왔어.
거기 쉽다고요?
어. 아, 여기가 더 힘든데?
그 형 헬스장 가는데 거기 자전거 타고 가는데 쉽다고요?
그러니까. 어. 거기서, 거기 뭔가 좀 짧잖아. 여기 너무, <laughs> 너무 높고 길어. <laughs>
여기 허벅지야. 하체 운동은 안 됩니다.
뭐야, 이 공사는. 야, 하체 운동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술마시 살면 할 필요 없어.
어.
자전거 있으면 헬스까지 있어요.
너 녹색불에 녹색불.
아, 먹은 거 다 소화되고 있네.
그러니까 한 번 더 먹어야겠어.
어?
<laughs> 와, 땀 개 많이 난다. <laughs> 거의 노는 게 고등학생이야.
그러니까.
자전거 타고 <laughs> 자전거 타고 피씨방 가고.
피씨방 자전거 타고 밥 먹으러 존나 멀리 갔다가 사진 찍고 <laughs> 바닷물 구경하고.
<laughs>
우와.
와, 개 시원해. 이 맛이지. 십육 도. 아, 진짜 에어컨 처음으로 킨다 진짜. <laughs> 그래, 너무 더워 진짜. 말이 안 돼.